나가죠. 너무 멀어요.
낮은 공! 중견수 이동합니다. 중견수 잡아내면서 중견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
7번 타자 포수 강민호.
정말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았어요. 굉장히 잘 쫓아갔습니다.
1루 견제. 투아웃 주자 1루. 초구입니다. 바깥쪽 볼입니다. 원볼.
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
2구째. 좌중간 쪽 갑니다. 퍼 올린 타구가 경기를 끝내러 갑니다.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강민호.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